일단 나가도 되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안궁을 할게요. 네, 일단 안궁하고 상대가 막아뜨는 건 이렇게 지키면 되니까요. 아, 그렇게 지킨다고? 자, 그러면 일단 면포는 안 해도 되니까 이렇게 두면서 선수를 일단 잡고 선수를 계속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포분할 하고요. 자, 포분할 하고 이것도 이득을 보면은 계속 안궁, 이득을 봤을 때 안궁을 해주면 됩니다. 공격할 게 없으면. 양사등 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정형포진이시라면. 자, 뭐지? 2급이 됐는데 이쪽 되니까 이렇게 포진들이 좋으시죠? 포진들이 장난이 아니네. 긴장되게. 자, 여기까지 두고요. 일단 이 병을 추궁을 했을 때 대응수를 어떻게 두실지 한번 또 지켜보자고요. 아, 올리는 수. 이렇게 올릴 때는 정수는 무조건 이거예요. 이렇게 두고, 옛날 장기 같은 경우랑 다른 점은 요즘 스톡피쉬는 요걸 올려서 둬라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지금은 일단 차가 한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상이 나올 거고, 여기서 일단 귀마가 진출을 할게요. 그러면 차가 여기 옆으로 붙을 건데, 예전에 같은 경우는 상으로 여기를 때려놓고 차가 올라가서 뭐 이렇게 노리고 그런 수들을 뒀었는데, 상대분이 그걸 안 두네요. 뜬금없이 여기를 때리는 건 좀 나온 거랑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끝으로 갔을 때 이 병을 지켜줄 수가 없고, 이 상이 있었으면 이 차가 오질 못했었는데 그 부분을 그냥 포기를 해버리시니까 좋아요. 일단 잡고요. 그럼 여기 병까지 또 걸려있고, 잡았을 때 마가 이렇게 뜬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면 막 치고받고 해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안궁을 좀 해볼까? 마가 분명히 여기를 뜨겠다는 뜻 같은데, 때리면 때리고 먹었을 때 오면은 뭐 왔다 갔다 해서 면이 좀 안 좋을 것 같으니까 포로 여기 마와 상을 때리면 좀 나중에 차가 쫓기면서 면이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일단 나가도 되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안궁을 할게요. 네, 일단 안궁하고 상대가 막아뜨는 건 이렇게 지키면 되니까요. 아, 그렇게 지킨다고? 자, 그러면 일단 면포는 안 해도 되니까 이렇게 두면서 선수를 일단 잡고, 그러니까 선수를 계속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포분할 하고요. 자, 포분할하고 이것도 이득을 보면은 계속 안궁, 이득을 봤을 때 안궁을 해주면 됩니다. 공격할 게 없으면. 네. 이건 이렇게 지켜주면 되고요. 음? 이건 뭔 수야? 아, 여기 끼겠다는 건가? 때리는 건 안 되잖아. 이거는 이제 함정수죠. 때리면은 이제 포가 앞으로 넘으면서 장군의 차가 떨어지고요. 네, 양기마탕 장군님 어서 오세요. 일단은 이렇게 두겠습니다. 마가 와서 좀 멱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지금 여기선 또 어떻게 두는 게 좋지? 아, 고민이네. 자, 뭐 이쪽으로 둘게요. 일단 또 안궁을 또 이렇게 할게요. 오른쪽 왼쪽 중에 여기가 좀 피할 수도 있고, 여기 펀치 센 데부터 좀 먼 곳으로 이제 상이 뜨면서 이걸 또 걸 수가 있죠. 때린다, 간다. 어떤 수가 좋을까? 가둔다. 일단은 포가 이 자리 한번 가볼게요. 지금은 여기를 때리면 차가 잡을 때 포가 여기를 바로 잡는 게 아니었네. 그럼 아까 조를 이쪽으로 할 거 그랬나 보다. 그랬으면 좀 더 낫는데. 근데 상대분도 안궁하기가 좀 애매하긴 해요. 자, 지금은 그러면 이걸 올려주고 차를 걸었습니다. 아이고, 내 상이 걸렸다고 주장을 하시네. 본인이 아픈 건 생각을 못 하시고. 지금까지 굉장히 잘 두셨었는데 아쉽네요. 지금 뭐 이걸 잡고 나서 그다음에 쫓았을 때 갈 데가 없어요, 이 마가. 예, 저도 이제 산길에 차 죽은 것만 해도 몇 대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거 뭐 칭찬해 주시는 거니까 뭐. 자, 이번 대국에서는 이제 초반에 이득 보고 안궁하는 타이밍 뭐 그 정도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잘 뒀습니다. 기마 대 기마. 아이고, 첫수 이분 어르신 같다. 어르신인데 카장을 어떻게 두시지? 자, 어? 면상이신가? 궁을 일단 안궁을 하거나 아니면 뭐 포를 넘기거나 두 가지 중에 한 수를 두시겠죠? 그럼 일단 장군을 쳐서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실지. 그러면 찾기를 열고 차가 한 칸 피해주고, 지금까지 이렇게 두셨네요. 자, 일단은 고등마 나온 건 쫓아줘야죠.
쫓아주고, 그 다음에 상에 또 이렇게 나가볼게요. 그러면 여기 양득하자고 올 수도 있겠다. 그럼 인정. 그럼 주고 둘게요. 응? 양득은 뭐 주고 둬야죠. 아, 이거를 독병으로 만들면 뒤에 와서 묶을까봐 그게 좀 짜증나서. 일단 면상하고 들 때 이 가운데 있는 벽을 조금 없애야 되는 것 같아요. 뭐야. 아, 장군을 치겠다? 때리고. 에이, 몰라. 그냥 때려. 쫓으면 뭐 이렇게 두나요? 아, 이거 뭐 방법 없나? 올리면 다리가 하나, 둘, 세 개 되네. 아, 부셔야 돼. 살을 이 가운데 있어야지 좀 먹잇감이 되니까 그거보단 다른 수 두는 게 좀 낫던 것 같아서요. 그래서 안 뒀거든요. 긴상 조금 이따 두고 여기 먼저 쫓을게요. 그냥 바꿔. 아, 그렇게 이제 수비를 하시고, 그러면 저도 수비가 되고, 살을 안 주겠다는 의지 확인했어요. 아, 나는 공격을 좀 하겠다는 의지가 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아, 빨리 공격해서 끝내야 되는데. 아, 이게 자꾸 올리고 싶지 왜? 아, 이게 수비도 좀 돌아보면서 해야 되는데 자꾸 올리고 싶네. 근데 이 상대분이 포를 못 쓰니까. 잡고 이제 긴상 한번 떠볼까? 아니다. 아, 이거 왜 이 차 어떻게 못 잡나? 아, 그러면 이렇게 도 볼까? 와우. 이 수두면 어떻게 둘래? 아, 왜 지고 있어? 공격은 내가 다 하는데. 자, 일단은 뭐 막아야죠. 견마가 걸렸으니까. 일단 말을 피해야 될 텐데. 여긴 산길이구나. 산길인데? 아, 이 졸들을 없애야 되는데, 이게. 그래야지, 어? 뭐야? 아, 상이 갈 데가 없다.
에라 모르겠다. 잡고요. 이제 요상 살리기 대작전 해야겠는데, 요상 살리려면 어떻게 둬야 돼? 일단 뭐 차가 나가면 되겠지? 이 차 못 움직이잖아. 이제 문이 하나 더 있어서 저는 열린 문이고 여긴 닫힌 문이고. 이제 수비를 조금 해야 돼. 상 달라고 오면은, 응? 아, 이쪽으로 온다. 야, 그럴듯하네. 그럼 뭐 어떡해. 아, 잠깐만. 이쪽으로 와서 이거 상 잡겠다는 뜻인데? 그러면 뭐 다시 이렇게 죽일 수도 있죠. 이걸 잡는다고? 와우. 와우. 난 또 상 잡으러 갑니다. 아, 포로 이거 때릴 거 그랬나? 아, 간명하게 이거 때릴걸. 또 이렇게 때려야지 뭐. 걸고. 계속 기물을 걸 수가 있는 상황이라서. 아, 장군 없지? 상장 없지? 국 내리면 되고. 산길 아니잖아. 아, 묘수 없나, 묘수? 마가 여기 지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차가 이쪽으로 오니까 말을 줘야 돼? 마달라고 오면서 먼저 걸고 장군 먼저 치고 누가 빠르나 해보자. 일로 오고 뭐 대응하셔야죠. 일단 수비는 공격으로 풀어주는 게 이렇게 좋습니다. 원래는 여기서 대차를 해서 이제 풀려고 했었어요. 상대분이 안쪽으로 들어온다면 단수 회통이니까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장군 치고 해서 차가 아마 죽을 거고 이 가운데서는 또 움직일 수가 없고 이런 상황이네. 그러면 장군 치고 올라오잖아. 그럼 더 멋있는 수 없을까? 아, 멋있는 수 없나? 아, 멋있는 수 찾아야 돼. 예, 멋있는 수는 무슨 이기면 되지.
이렇게 두면 그냥 끝나는데 그러긴 싫단 말이야. 기권하시라고 이렇게 두겠습니다. 살을 먹을 수도 있고 차를 먹을 수도 있고. 아니다. 그냥 차가 한 칸만 옆으로 빠지면 되네. 이렇게 빠지면 되는구나. 차 먹을 필요 없이 그냥. 네, 수고하셨습니다.